안녕하세요, 마이카TV입니다. 오늘은 핸들에 있는 기능 중에 이 책같이 생긴 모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지금 요걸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저 위에 세 개가 나오게 되는데요. 아이콘이 그게 바뀌게 됩니다. 지금 자동차 모양 나왔죠? 여기서 우측에 눈금이 조그만 게 있는데 위로 올리면 이렇게 주행 정보가 나오고, 그 다음 누적, 그 다음 연비 정보, 그리고 변속기 온도, 그리고 요소수 레벨, 그리고 오토 스탑까지 뭐 이렇게 키로수 나오고, 또 한 번 책을 누르게 되면 나침반이 나와요. 내 차가 어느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지 나침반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저 길 모양 같은 걸 누르게 되면 내 차 공기압이, 타이어 공기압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나오고, 그 위로 올리면 운전자의 주의 수준, 아주 좋음, 운전을 지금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시스템 꺼짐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차선 잡아주는 거예요. 여기 핸들 왼쪽 옆에 보면 요 버튼 보이시죠? 요걸 누르게 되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이 켜졌다는 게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 하얀색 마크가 들어오게 되죠. 다시 이걸 누르게 되면 꺼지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 꺼진 겁니다.
네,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